오늘은 비문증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비문증 수술이라 그래서 특별히 과거에 없던 어떤 새로운 수술을 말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비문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눈 속에 있는 유리체라고 있는 중간에 있는 공간에서 발생을 하, 하기 때문에 망막에 접근하기 위해서 중간에 있는 유리체를 제거하는 수술을 유리체 절제술이라고 하는데, 이 유리체 절제술의 결과로 우리가 느끼고 있는 뭐 생리적이던 병적 비문증을 느끼지 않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 망막 수술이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비문증 수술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백내장 수술 후에 뭐가 검은 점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구름 같은 게 보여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생각보다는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수정체를 깨끗하게 제거하고 나면 빛이 눈 속에 많이 들어가서 유리체에 있던 기존에 있던 혼탁이 더 진하게 보인다 라고 설명을 해왔는데, 사실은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백내장 수술이라는 것을 할 때 어, 눈을 일정한 공간을 유지하기 위해서 눈 속에 물을 채우면서 수술을 하는데, 그 물들이 유리체 쪽으로 넘어가서 유리체의 변형을 조금 더 자극하거나 후 유리체 박리 같은 것을 오히려 유발을 해서 비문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생각보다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 후에 생기는 비문증이라는 게 사실은 없는 것은 아니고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이런 것들을 호소하시고, 만약에 조금 유리체를 자극한 정도라면 한두 달이 시간이 지나면 이것들이 좋아지겠지만, 그게 아니라 백내장 수술 후의 염증 반응이라든가 내지는 아까 또 말씀드릴 후 유리체 박리 같은 것들에 의한다면 이것들이 조금 좋아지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아주 원칙적으로는 누구나 있다면 그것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비문증 수술을 했을 때 비문증을 제거하는 유리체 절제술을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비문증은 있지만 했을 때 그 사람한테 얻을 이득보다는 위험성이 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비문증이 떠다닌다 그래서 비문증 수술을 추천드리기는 좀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병적인 원인이 없는 생리적 비문증에 대해서는 대개 사십 대, 뭐 삼십 대, 이십 대 젊은 층에서 비문증 수술은 권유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후유리체 박리라고 하는 망막과 유리체 사이의 견인력이 끊어진 게 확인된 경우 조금 더 상대적으로 고연령에 백내장 수술을 이미 받았거나 내지는 받을 계획이 있는 사람에 한해서 비문증 수술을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비문증 수술을 했을 때 백 퍼센트 하나도 떠다니는 게 없도록 할 수 있느냐? 그렇게 될 때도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비문증 수술을 통해서 우리가 바이스 고리라고, 바이스 링이라고 부르는 아주 큰 유리체 혼탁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지만 수술 후에도 아주 조그만, 어, 비문증 같은 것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크고 충분히 많은 증상을 느끼는 분들에 한해서 수술을 권하고 싶습니다. 음, 과거에는 우리가 유리, 비문증으로 수술을 한다, 비문증에서 유리체 절제술을 하는 거를 저희가 영어로는 FOV 수술 혹은 포브라고 그래서 Floater Only Vitrectomy라는 표현을 씁니다. 과거에는 이런 수술은 하면 안 되는 것, 하지 않는 것으로 사실 되어 있었고요. 그런 수술들을 실제로 하지 않았었는데 작년에 이제 이 유리체 절제술을 주 수술로 하는 분야, 이게 요 망막 분야의 스페셜리스트들끼리 미국에서 모여서 좌담회 같은 것들을 했었을 때 FOV 수술, 비문증에 대한 유리체 절제술을 지금은 비문증에 의한 환자들의 불편감을 적극적으로 해소해 주자라는 쪽으로 논의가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유리체 절제술 장비 그리고 절개 크기 등이 훨씬 더 과거에 비해서 개선이 되어서 상대적으로 유리체 절제술을 보다 조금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런 비문증도 보다 적극적으로 환자의 불편감을 해소해 주자는 쪽으로 논의가 옮겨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비문증에 대해서 수술하는 것은 권하고 싶지 않고요. 특별하게 한정된 경우 정확한 영상학적 검사를 통해서 후 유리체 박리가 확인된 눈, 바이스고리 등이 확인된 눈에 한해서 안전하고 생각보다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비문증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